아들 안녕. 아빠의 오늘의 잔소리. 밥을 먹다가 갈비가 마지막에 두 조각이 남았어. 하나를 너가 집고 남은 하나는 아빠를 줄 줄 알았거든. 근데 그 남은 하나를 밥 위에 갖다 놓더라고. 아빠도 갈비 엄청 좋아하는데. 심지어 아빠는 밥이 엄청 많이 남기도 했거든. 마지막 남은 두 개를 너가 다 먹는 건 아니지. 우리 밥 먹을 때만큼은 신사가 좀 되어볼까? 아빠가 갈비를 못 먹어서가 아니라 우리 아들이 그 사소한 것들, 아니 엄청 중요한 걸 수도 있어. 아빠는 남을 좀 배려하는 마음을 아들이 좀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. 먹는 걸로 싸우는 거 되게 없어 보이잖아. 그런데 먹는 거만큼 사람 마음을 또 빈정상하게 하는 게 없거든. 그래서 친구들이나 가족도 마찬가지고 우리 서로를 조금 더 생각하는 마음을 좀 가져봅시다. 아빠의 오늘 잔소리 끝.